할인마법사 할인요정입니다. 빠르게 변환하는 할인 정보를 가장 먼저 알려드릴게요. 이 영상을 보시는 것은 행운이에요. 오직 가장 핫한 세일만 엄선했어요. 특별한 가격을 안내해드릴게요. 시작합니다. 오 위입니다. 한양식품 숏다리는 쫄깃하고 짭짤한 맛으로 술안주에 딱이에요. 전자레인지에 이십 초 데워 먹으면 더 맛있고 간편한 소포장 덕에 언제 어디서나 즐기기 좋아요. 사 위입니다. 한양식품의 오징어 숏다리는 짭조름한 맛과 간편한 포장으로 언제 어디서나 즐기기 좋은 간식입니다. 전자레인지 사용 시 더욱 부드러워져 다양한 소스와 함께 맛있게 즐길 수 있어요. 삼 위입니다. 한양식품 오징어 숏다리는 중독성 있는 맛과 다양한 소스 조합으로 간식이나 안주로 최적이네요. 휴대도 간편하고 유통기한도 넉넉해 추천합니다. 이 위입니다. 한양식품 오징어 숏다리는 전자레인지에 이십 초만 돌리면 쫄깃한 식감과 짭짤한 맛이 더해져 안주로 딱입니다. 소포장으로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 강력 추천해요. 일 위입니다. 한양식품 오징어 숏다리는 짭짤하고 쫄깃한 맛으로 술안주와 간식으로 최고입니다. 전자레인지에 이십 초 데우면 훨씬 맛있고 소포장으로 간편하게 즐길 수 있어요.